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아홉 시 저녁 생방입니다. 자, 이재명, 이재명의 비리가 뭐 끝없이 터져나오는 가운데 오늘 중앙일보가 단독을 하나 냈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 보셨겠지만은 이 대장동뿐만 아니라 백현동도 있었다. 이런 기사를 냈어요. 자, 그 기사 내용을 뭐 이 여러분 그 저기 중앙일보에 나왔으니까 단독으로 딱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 대장동 말고 백현동도 있다. 옹벽 아파트로 삼천억 수익을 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단독이란 기사가 딱 여기 단독이라고 딱 써져 있습니다. 단독. 네, 여기 저 있죠? 네, 단독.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때렸어요. 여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따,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중앙일보에 나온 거, 뭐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보셨으니까 설명을 드릴 필요 없는 거고요. 여기에 나온 거 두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단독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예, 단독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론사는 단독에 거의 목숨을 겁니다. 단독을 때려야 보지, 뭐 다른 언론들이 다 보도한 거 별 볼 일 없죠. 예, 근데 중앙일보가 단독을 때렸어요. 누굴 때리는? 이재명을 때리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여러분들이 봐주십시오. 이 옹벽 아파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옹벽 아파트, 옹벽 아파트. 보통 분들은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시골 내려가서 살기 위해서, 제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안 났으면 벌써 시골 내려가서 조용히 살고 있을 사람인데, 그래서 제가 시골에 집 짓는 거 뭐 이런 거 관련 공부를 많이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압니다. 옹벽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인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아파트 사실 때 에, 주의해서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게 실제 이 중앙일보가 보도한 이 옹벽 아파트 사진입니다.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몇 도인지 제가 몰라요. 산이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 이걸 그냥 이 아파트, 그러니까 이 아파트 짓기 위해서 뚝 잘랐습니다. 경사 몇 도인지 제가 뭐 실제 가서 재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지만은 이걸로 볼 때 여러분 경사 몇 도입니까? 사십 도, 오십 도 되겠죠? 예. 이게 구십 도니까 <laughs> 사십 도는 분명히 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산을, 산이 경사가 이렇게 심한데, 아니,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 그걸 그냥 가운데 뚝 잘라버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제가 그림 그려놨죠? <clears throat> 경사가 이렇게, 이렇게 경사가 심한 거예요. 이것도 뭐 사십 도 넘겠죠? 근데 이걸 가운데 뚝 잘라버렸어요. 뚝 잘라가지고 아파트를 여기다 세운 겁니다.
그럼 이 흙이 어마어마한 수십억 톤의 흙이, 그죠? 뭐 수십억 톤까지 뭐냐, 수만 톤의 흙이, 예. 비가 오면 더 무거워지면서 땅이 물러지면서 확 내려덮치겠죠. 이게 이른바 landslide. 이게 바로 이 산사태입니다. Landslide. 확 내려와 버리는 거예요. 밑에 아파트고 뭐고 다 작살나죠. 여러분들이 그 이 벌써 한 십 년 넘었죠. 한 십오 년인가에 됐는데, 예, 이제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예술의 전당이 있는데 서초동 그쪽에 그때 한번 물난리 나서 난리 났던 거 여러분 다 보셨죠. 아파트 그냥 그대로 통과해서 그냥 흙이 쓸어갔던 거 여러분 다 보셨습니다. 우리나라 진짜 아파트 잘 짓기 때문에 무너지진 않았어요. 그러나 그냥 아파트를 통과해서 흙이 통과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그 사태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예, 바로 이렇게 지면은 그럴 가능성이 뭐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 없지만 상당히 높아진다 이거예요. 예, 비가 많이 오면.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보세요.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백현동 기사를 먼저 읽어 드릴게요. 대장동만 있는 게 아니다. 백현동도 있었다. 부동산 개발 민간 사업자 논란 속에 막대한 수익을 올린 사례가 성남시에 또 있었다. 대장동 아파트들과 비슷한 시기에 사업이 진행돼 올 유월 입주한 성남시 백현동 판교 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팔십사 제곱미터 천이백삼, 천이백이십삼 가구다. 이 백현동 프로젝트를 추진한, 에, 민간 사업자 특수목적 금융투자회사 <clears throat> 피에프브이의 감사 보고서상 <clears throat> 분양이익이 삼천억에 육박한답니다. 삼천억인데도 자기들 비용 다 쓰고 뭐, 뭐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저기 돈 다 쓰고 여기저기 찌를 때 다 돈 찔러주고 그러고도 순이익이 삼천억이 남았다 이거예요. 뭐 그야말로 대박 사업이죠. 예. 이런 일이 있었다 이겁니다. 자, 지구 단위 계획하에 진행된 이 사업은 성남시장이 구역 지정 결정 및 고시권자이고 당시 성남시장은 이재명이었다. 민관 합동으로 개발된 대장동에서는 공공이 확정 이익을 얻었다지만은 공공이익도 좀 있었다 이거예요. 그러나 민간 개발 이익이 과도하게 많은 것이 문제가 되는데 백현동은 공공은 아예 빠지고 민간이 그 이익을 싹 먹었다 이거예요. 전부 다 다 먹었다 이거죠. 자, 전라북도로 이전한 공공기관인 에, 한국식품연구원이 이제 전라도로, 전라북도로 이전하면서 남은 그 땅을 팔았어요. 누구한테? 성남시에 팔았겠죠. 예.
자, 그래서 이 단지로 개발한 이 프로젝트는 다른 아파트 개발 사업에서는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여러 가지 점이 있다 이거예요. 자, 우선 B사는 이천십오 년 이월 한국식품연구원과 수의계약, 여러분 공공부지, 국가기관의 공공부지를 수의계약으로 매매하는 거 여러분 보셨나요? 저는 못 봤습니다. 거의 못 봤습니다. <coughs> 아예 말이 생길까봐 아예 공개 입찰을 하지 수의계약을 하는 경우는 저는 못 봤어요. 그냥 수의계약을 거쳐서 십일만 이천팔백육십일 평방미터, 삼삼은 구, 한 삼만 평 넘, 삼만 평 정도 되는데 이거를 이천백팔십칠억 원에 그냥 매입했어요. 수의계약으로. 자, 당시 대부분의 토지 십만 에, 천십사 제곱미터의 용도는 자연녹지. 자연녹지 여러분 아파트 지을 수 있나요? 지을 수 있다 하더라도 용적률이 대단히 낮죠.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자, 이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줘서는 타산이 안 맞겠죠. 자, 그런데 B사가 자연녹지 가격으로 감정, 그냥 바-, 감정평가 받은 가격으로 샀어요. 여러분 감정평가 가격으로 살 수 있나요? 거의 불가능하죠. 이것도 불가능한 얘기예요. 예. 수의계약한 것도 거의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진 거고, 세상에 어떤 사람이 수도권의 노른자 땅을 감정평가 가격에 팝니까? 훨씬 더 받죠. 근데 감정평가 가격에 팔았어요. 이것도 좀 기적이죠. 자, 그리고 칠 개월 뒤인 이천십오 년 구월 성남시는 이 부지를 그야말로 이 자연녹지에서, 야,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 예. 자연녹지에서 갑자기 네 단계를 팍 건너뛰어가지고 준상업지. 야, 준상업지. 그 상업용지가 가장 비쌉니다. 상업용지는 뭐 용적률이 엄청 높으니까 건물을 막 때려질 수 있죠. 준상업용지로, 예, 준상업용지와 비슷한 준주거지로 네 단계나 올려서 조정해버렸고요. 예, 준주거지로 바뀐 뒤에 감정평가액은 사천팔백육십구억 원으로 그냥 성남시가 여기 이 뭡니까? 자연녹지를 준상업지와 비슷한 준주거지로 딱 바꾸면서 값이 바로 더블로 뛰었어요. 여기서 더블 장사가 된 거죠. 자, 지역 단위 계획에서 이처럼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처럼 노-, 자연녹지에서 그냥 뭐 삼, 사 계단, 네 계단을 뛰어넘어가지고 바로 이 준주거지, 준상업용지로 싹 바뀐 거는 대한민국 역사에 아마 전례가 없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 개발 사업에서 용적률 이퀄 돈이죠. 자, 땅은 넓은데 여기는 십 퍼센트만 줘, 이십 퍼센트만 줘 이러면 돈이 안 되죠. 근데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줘 이러면 돈이 왕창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용적률 이퀄 돈입니다. 자연녹지는 용적률이 백 퍼센트 이하이고 준주거지는 사백 퍼센트 이어서 그냥 땅값이 자동으로 네 배 오른다 이겁니다. 예. 자, 대형 건설사인 C사의 한 임원은 용도를 한 단계 상향 조정하는 것도 무지무지하게 어려운데 어떻게 네 단계나 확 올라갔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뭐 요 정도까지만 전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관심 있게 듣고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정보 하나 꼭 드리고 싶어서 요거 이제 보여드리는데, 자, 보세요. 자, 여기도 산을 깎아서 집을 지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면 산을 딱 깎아갖고 졌는데 너무 이렇게 하면은 위험하니까 계단식으로 네 계단으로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도 여기 비가 오면은 흙이 물을 먹으면서 무거워지면서 물이 흐르면서 이거를 확 밀어 제끼죠. 그러면 그냥 landslide, 산사태가 일어나면서 밑에 아파트 그냥 쑥대밭이 되는 거죠. 아파트든 집이든 뭐 밭이든 뭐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돌입니다. 돌. 땅 속에는 항상 돌이 있어요. 깊이 들어가면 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길게 천공을 해가지고 여기 돌에다가 앵카를 박습니다. 앵카를 박아서 쇠줄로다가 이렇게 쇠도 녹 안 새는 비싼 쇠줄로 해가지고 이 세멘트 블록 이거를 여기다 묶어버려요. 비가 오더라도 아무리 흙이 내리 밀어도 이게 앞으로 자빠지지 않도록 이 작업을 합니다. 이게 바로 이거, 이거의 앵카예요. 예. 예, 앵카를 박습니다, 여기. 그래 여기 너무 경사가 심하니까, 여기 경사가 요, 요, 요 정도니까 요거 몇 도 될까요? 한 삼십 도 되나요? 예. 그런데도 위험하니까 네 단계로 이렇게, 이렇게 했죠. 예. 그리고 앵카를 엄청 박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박았는데 이 각 미터별로 박았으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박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비가 많이 오고 물이 무거워져 가지고 물이 흘러도 이 뭡니까? 이 방호벽이, 우리 옹벽이라고 얘기하죠. 옹벽이 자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요. 이게 기본입니다. 자, 제가 이걸 어떻게 하느냐? 경사지 땅을 딱 찾으면요, 주택 건축허가가 안 나옵니다. 예. 지방자치단체에 따라서 다 약간씩 그 좀 달라요. 예. 그래서 어떤 데는 경사도가 구 퍼센트만 넘으면, 경사도가 구 퍼센트만 넘으면 주택 건축허가가 안 나와요. 대부분 십오 도만 넘으면, 경사가 십오 도만 넘으면 죽어도 절대로 거의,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거의 주택 건축허가가 안 나옵니다. 근데 아까 보셨지, 백현동은 진짜 심각하죠. 엄청나게 경사가 심하죠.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 여기 그냥 뚝 잘라서 옹벽 세우고 아파트 세웠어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중앙일보가 기사에다가 뭐라고 썼습니까? 여기 보세요. 기사 제목이 옹벽 아파트라고 딱 써져 있죠. 옹벽 아파트. 옹벽을 세우고 아파트 세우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뭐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네, 흔치 않아요. 옹벽 아파트를 세워서, 옹벽 아파트 세우면 땅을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지 않습니까? 그 경사진 데는 아파트 허가가 안 나니까 저 밑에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다 그냥 공원으로 놔둬야 되니까 땅 장사가 안 남죠. 그러니까 옹벽을 딱 쳐버리고 그냥 넓게 아파트를 많이 때려지으면 돈 뭐 어마어마하게 버는 거죠. 이 얘기를 중앙일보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옹벽 아파트. 여러분 혹시 옹벽 아파트에 에, 뭐 옹벽 아파트 사실 계획이 있다면 다른 아파트보다 분명히 싸다고 생각해야지 더 비쌀 수는 없어요. 예, 위험하니까 그만큼. 자, 서초동에 그 제가 정확한 기억이 안 나는데 옛날에 한번 우리나라 물난리 났었어요. 서울에. 그때 그 서초동 거기 우면산 산사태로 확 내리덮쳐갖고 아파트 작살났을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는다는 어떤 보장을 누가 합니까? 할 수 없어요. 자연이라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 내리 때리면은 이 위에는 토사가 그냥 물을 먹으면서 그냥 확 내려 덮치는 거예요. 아무리 앵카를 받고 무슨 짓을 해도 자연이라는 거는 인간이 한 것보다 더 셉니다. 어떤 인간이 어떻게 공사를 해도요, 자연은 더 힘이 세요. 그러니까 아예 위험이 없는 데가 당연히 좋은 거죠.
그래서 중앙일보 제목에 옹벽 아파트라고 딱 집을, 제목을 써놨지 않습니까? 그만큼 옹벽, 옹벽 아파트는 위험하다는 거죠. 두말할 필요 없는 거죠. 자, 이, 이게 옹벽입니다. 옹벽. 야, 여기는 뭐 좀 심하죠. 아까는 그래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사 계단, 여기는 일, 일자예요. 일자로 수십 미터를 쌓, 예, 쌓아버렸죠. 여러분 아까 보셨던 그 백현동 <clears throat> 그 아파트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계단식이 아니라 그냥 일자로 쌌어요. 그리고 아파트를 그냥 때리신 거죠. 예. 그러면 용적률도 높아지고 땅도 넓어지니까 아파트를 엄청나게 많이 줘서 엄청나게 이 분양회사가 돈을 많이 버는 거죠. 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여기는 예, 오마이뉴스에 나온 기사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위험하게 집을 졌다. 십삼 미터 높이를 옹벽을 쌓고 이렇게 앞, 여기 위에 건물을 졌다. 이렇게 예, 오마이뉴스가 위험하다고 기사를 실었는데요. 아까 보셨던 백, 백현동 아파트는 한 사오십 미터 돼요. 옹벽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훨씬 더 위험하겠죠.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옹벽을 여기도 뭐 몇십 미터 쌓죠. 근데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여기 일 차, 이 차, 삼 차, 삼 계단으로 쌌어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나름대로 했는데 비가 오니까 이 물이 어마어마하게 넘쳐서 뭐 자빠지진 않았는데 요 일부는 이미 무너졌고요. 예. 요 밑에도 무너졌고 여기도 무너졌죠. 전체가 확 무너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요, 요, 여기 무너지고 여기 무너지고 여기 무너졌어요. 여기도 밑에 여기 그러니까 여기도 몇, 어, 여기 일 단, 이 단, 삼, 여기도 사 단이네요. 근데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다 자빠졌어요. 그래서 물이 엄청나게 흘러가고 있어요. 앵카를 잘 박았으니까 전체가 자빠지진 않았지만은 물이 너무 흐르니까 그 위에 기단은 다 자빠진 상태가 지금 이 옹벽 아파트. 이게, 이것도 여기 뭐 왜, 이거 왜 쌌겠습니까? 용적률 높이기 위해서 밑에 땅을 많이 쓰기 위해서 옹벽을 싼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요게 이 뭐 한국 토지 뭐 관련 그런 단체 강좌에서 제가 갖고 온 건데, 이건 뭐 강사님들이 쓰시는 자료니까 정말 정확한 데이터죠. 이, 이게 이만큼 위험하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백현동 아파트가 각도가 막 엄청 심한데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도 없이 그냥 일자로다가 몇십 미터를 확 싸버렸어요. 예, 진짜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누구나. 그리고 실제 옹벽이 위험합니다. 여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앵카를 박아가지고, 그죠? 저기 깊이 앵카를 박아서 돌까지 앵카를 집어넣어요. 돌까지 앵카를 집어넣어서 이 철제 와이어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 앵카를 해가지고 이제 이 블록을 고정하는데, 옹벽을 고정하는데, 그 쌓는 과정에서 이게 자빠지면서 여기 공사 인부가 여기 이 어마어마한 옹벽에 깔려서 즉사했어요. 예. 이게 신문 기사에 나온 겁니다. 바로 요 만화로 그려놓은 건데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까? 그죠? 이 옹벽이 여기 쇠 파이프가 저기 뭐 쇠 와이 철사 와이어가 있는데 고정하기 전에 이게 자빠지면서 인부가 이제 깔려서 즉사했다, 이런 신문 기사입니다. 그만큼 옹벽이라는 건 위험해요. 근데 백현동은 진짜 누가 봐도 좀 무리할 만큼 그 엄청난 경사를 뚝 잘라가지고 그냥 수십 미터 옹벽을 쌓고 땅을 넓게 해서 아파트를 엄청 지었죠. 이미 사셔갖고 입주가 다 끝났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위험하다는 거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새로 산다면 저런 거 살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대장동도 어마어마하게 공영개발, 민영개발을 통해 가지고 했지만은 그 민영개발을 통해서 수익이 너무 많이 먹었다. 이게 핵심인데, 백현동은 아예 그냥 공공개발은 싹 빼고 완전 민간개발을 했는데 어마어마한 시세 차익이 났다 이거예요. 야, 도대체 뭐 이재명은 합니다. 그러면서 뭐든지 다 한다는데 정말 이렇게 무리한 말도 안 되는 개발을 하냐 이거죠. 자기는 일 원도 안 먹었다는데, 아니 비리를 저지르는 사람이 자기 통장에 돈 들어오는 거 찍히게 비리 저지르는 사람 여러분 보셨습니까? 자, 이재명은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리하고 말도 안 되는 짓은 하지 마세요. 그게 국민들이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이재명 하세요. 이재명, 이재, 이재명이가 해도 됩니다. 그러나 나쁜 짓은 하지 말고, 의심받을 짓 하지 말고, 욕먹을 짓 하지 말고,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만 떼돈 버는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게 이번 대장동 게이트와 백현동 게이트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백현동은 대장동보다 더 훨씬 더 심해요. 백현, 저 대장동은 그래도 공공개발을까지 해서 이익 환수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예 공공개발을 통한 이익 환수 같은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업자들이 다 먹어버리는 겁니다.
자, 일부 사람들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 요걸 미리 연습해 본 데가 어디냐? 여러분 위례 신도시 아시죠? 거기서 연습을 한번 해보고 대장동에서 대차게 먹고 백현동은 덤으로 먹었다. 이런 말들이 떠돌아다니는데 이것이 진실인지 아닌지 정말 대한민국 검찰이 제대로 밝혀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에, 에, 말씀드렸죠. 자, 대한민국의 좌파. 자, 오팔육 좌파가 있어요. 예, 오팔육 좌파. 여기 뭐 엔엘계, 피디계 그래 싸우는데, 자, 피디계라는 거는 프롤레타리아죠. 그 완전한 오리지널 공산주의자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오리지널 공산주의자는 거의 없어요. 전부 다 북한 공산주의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전주 김가 정권에 경도된 종북주사파가 주류입니다. 그래도 종북주사파 중에서도 수도권의 명문대학을 나온 좌파들이 있고요. 수도권의 명문대학은 못 나왔어요. 서울, 인서울 대학은 못 나왔지만 경기도권의 대학에 진학한 좌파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른바 용인 캠퍼스, 외국어대학교 용인 캠퍼스의 출신 종북주사파죠. 그리고 성남에 기반을 둔 종북주사파, 이른바 북한식 용어로 하면은 용성 뭡니까? 청년, 용성 청년단이죠. 용인 외국어대 출신 종북주사파와 성남에 근간을 둔 종북주사파를 합쳐서 용성 청년단. 뭐 북한식 용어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그야말로 이 서울에서 명문대학을 나온 종북주사파, 이른바 그 문재인, 그죠? 임종석, 이인영, 이런 자들을 해봤더니 북한에 뭐 목숨 걸고 충성하고 이게 없어. 그래서 안 되겠어. 이제 예, 쟤들 밍밍한 애들은 안 되고 아주 목숨 걸고 투쟁하는 아로, 예, 한국외대 용인 캠퍼스 출신, 성남을 근간으로 한 확실한 종북주사파 용성 청년단이 이 대한민국의 정권을 잡아야 북한이 우리 마음대로 끌고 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북한에서 이미 지령이 용성 청년단이 대한민국 정권을 넘겨받도록 지령이 떨어졌다. 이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 참 황당무계하지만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예, 용성 청년단의 지지를 받는 이재명과 예, 그야말로 수도권에 있는 오팔육 종북주사파와의 싸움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도들이 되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 한 가지 더 의심을 추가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내에 이 종북주사파, 종중사대주의자들이 두 가지 이 부류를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철저하게 중국에 경도된 종중사대주의 공산주의자들과 북한에 경도된 종북주사파와 편이 갈라졌죠. 자, 그래서 이른바 박원순 사태는 이 종북주사파가 종중사대주의자들을 뭐 제거했다, 이런 소문을 여러분 뭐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이 좌파 공산주의자들 중에서도 지금 종북파냐 종중파냐가 서로 싸우고 있다. 그래서 뭐 이재명은 선거 나오면서 중국에다가 아주 사인을 줬죠. 예. 자기가 집권하게 되면 따퉁사회, 예, 대동사회, 시진핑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따퉁사회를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나 좀 해줘. 땡, 선거 땡땡 좀 해줘, 이 얘기죠. 근데 뭐 그, 어, 이재명은 누가 봐도 예, 그 이석기와 같은 아로 출신, 성남 용성청년단의 지지를 받는 예, 종북주사파들이 지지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이낙연은 그야말로 종, 종중사대주의자들이 지지하고 있다. 그 싸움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그러나 분명한 흐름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용성청년단, 한국외대 용인 캠퍼스와 성남에 기반을 둔 종북주사파들이 힘을 합친 이른바 용성청년단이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확 바꾸기 위해서 지금 시월 초에 무슨 짓을 한다고 지금 뭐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민노총의 대빵도 이미 용성청년단이 잡았어요. 예. 그래서 민노총이 시월에 대변혁, 혁신, 혁명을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전복시키고 사회주의 국가를 만들겠다고 지금 대규모 집회하겠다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위기의 대한민국이 지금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명심하고 종북주사파와 종중 사대주의자들과 우리가 정말 목숨 걸고 싸워야 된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데이너김 채널 구월 한 달 동안 몇백 명이 줄었어요. 구독자가. <laughs> 참 황당하지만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여전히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은 데이너김 채널의 큰 힘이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천 번이 좌파든 우파든 빨갱이든 공산당이든 중국 우마오당이든 중국 오랑캐든 볼 수밖에 없, 볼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강력한 힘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손가락의 힘을 믿습니다. 열한 시 방송에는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 그 내용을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또 슈퍼챗과 계좌번호를 통해서 밀어주시는 우리 진성의 국장님들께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한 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열한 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